그러니까 모든 분을 잘하려고 하니까 확실히 사람이 지쳐있는 느낌?
어,
예를 들어서 에너지가 백이야. 근데 삼십, 삼십씩, 삼십씩 세 가지만 해도 충분한데, 오히려 그것도 많을 수도 있는데, 십씩 열 개씩 쓰는 느낌?
아, 십씩도 아니야.
그래서,
삼십씩 열 개 쓸라 해.
어, 어, 아, 맞아, 맞아. 백, 가진 거 백밖에 없는데.
백밖에 없는데 삼십씩 백 개 쓸라니까, 아, 그러니까 미래에서 끌어와서 쓰는 느낌이고, 그랬더니 그 마이너스 그 평, 마이너스가 이런 일상에서 나오는 느낌?
어, 어, 어. 맞아, 맞아. 그래서 사실 좀 대하면서 느낀 게, 이 순간에 좀 집중을 못하고 있다는 느낌을 난 많이 받았어.
미, 그러니까 이 순간을 너무 그거 했잖아. 미래를 위해 지금 나한테 가치를 쌓아야 되는 기간이라고.
어, 어, 어.
당연히 좋긴 한데, 그거는 이 순간에 집중을 오히려 못 한다는?
그치.
너무 그것만 하면 그런 느낌이라.
어,
어, 너가 말한 방금 그걸 말할 것 같았어.
그치. 이게 너무 잘하려고 해서 그런 것 같아. 이것도 잘해야 되고, <laughs> 저것도 잘해야 되고, 심지어 이것저것 하는 것도 잘해야 돼.
음.
<laughs> 그러니까 이제 에너지가 부족한 거지. <laughs> 그래서 또 길, 길 가다가 또 예쁜 거 보면 사진도 찍어야 되고, 대화도 해야 되고, 대화하다가 또 이제 옆에 사람도 배려해야 되고, 배려하다가 또 대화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이따 미용실도 가야 되고, <laughs> 그리고 다음 주 수요일 날 시험인데 여자 만나야 되고, 시험도 봐야 되고, <laughs> 그 사업도 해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 지피도 봐야 되고.
아, 맞아.
이게, 이게 전형적인 실수라 생각해, 나는.
음.
뭔가를 처음에 시작하려는 사람들이 경험하는 전, 전형적인 실수? 이게 나도 그랬거든, 처음에는.
응.
그러니까 열정 너무 많은 거야. 열정 너무 많으니까 잘해보고 싶으니까 다 하는 건데 사실은 에너지는 한계돼 있잖아. 결국엔 다 해보려는 마인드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
아, 근데 다 해보는 건 상관없다고 생각하거든?
음.
다 해보는 건 상관없는데, 그 다 하는 걸 너무 다 잘하려는 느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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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그거는, 나는, 나는 좀 오히려 그런 마인드, 마인드를 배워야 될 필요는 있긴 해.
어, 어, 어,
내가 너무 대충 하거든. 나는 결과에 별로 신경을 안 쓰는 편이야.
어, 어,
그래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는데 큰 의미를 안 두는?
어, 어, 어,
약간, 뭐 했다가 잘못돼도, 아, 이건 뭐 내가 최선을 다하지 않은 것도 있지만, 별로, 아무튼 크게 별로 신경을 안 씀 하면서 넘어간단 말이야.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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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게 좀 부족, 뭐,
예, 약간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결국은 그 중간, 예, 너무 결과를 신경 안 쓰는 것도 결과를 무시하는 거고, 또 너무 결과만 신경 쓰는 거면 또 과정에만 집중 못 하는 거잖아.
어, 음, 나,
그게 그 중간이 힘든 것 같고, 결국 그 중간 지점을 가려면 난 둘 다 겪어봐야 된다 생각해.
음.
그 끝, 맨 끝도 가보고 맨 아래로 가봐야지. 그 자연스럽게 아, 한 이 정도면 뭐 되겠구나라는 걸 알게 되는 거지. 처음부터 이제 알 수, 알기 힘들다.
방금, 이거 좀 하면 되겠구나 하는 거 그 노블스 목소리였어.
<laughs> 아, 그래? 아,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와, 근데 이거 개 힘든데?
음,
잠깐만. 빡세구나. 아,
뭔가 근데 또 그런 생각이 들어. 그런 시간도 필요하겠구나. 그러니까 지금 입장에서는 성장했으니까 그 나 내가 이전에 겪었던 레벨에 있는 사람들을 보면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하지만 사실 그 사람 입장에서는 자신이 보고 있는 세상은 이만큼밖에 안 되는 거잖아.
나, 그렇지.
그래서 사실 그런 상황에서 내가 백날 그게 아니라 C야라고 얘기해도 사실 흡수가 안 되는 거고 결국은 일종의 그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
어,
시행착오, 내 시간,
예신?
예신, 예 시간.
예시간?